엠마오 연구소.
선생님, 제가 초신자라 구약부터 읽는 중인데 예수님에 대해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소리 들어서 고민 중에 있습니다. 복음을 먼저 읽는 것이 좋을까요? 음, 그러니까 성경 읽는 순서를 말씀하시는 거죠? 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것은 성경을 먼저 읽기보다는 성경의 이해를 도와주는 보조 자료를 먼저 읽어라 라고 권하고 싶어요. 성경이 전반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어떻게 읽어야 될지 이걸 되게 쉽게 풀어준 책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먼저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걸 좀 추천하는 편이에요. 제가 요새 뭐 읽고 있냐면은 그 만화로 읽는 호메로스 이걸, 이걸 읽고 있거든요. 호메로스. 그러니까 이 호메로스란 작품이 워낙 그 고대 사회에서 영향력, 영향력을 굉장히 크게 떨쳤잖아요. 뭐 고대 단순히 그리스 시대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뭐 저기 뭐야 헬라 시대 아니면 로마 시대까지 계속 이제 호메로스가 엄청 큰 영향을 끼쳤는데, 호메로스를 바로 읽어볼까 하다가 만화로 읽는 호메로스를 한번 읽었는데 읽고서 느낀 거는 어 이거 읽길 잘했다. 이거 안 읽고 그냥 호메로스 읽었으면 아마 못 읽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너무 옛날 책이다 보니까 지금 관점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것도 많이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 읽으실 땐 이런 느낌으로 읽으시면 돼요. 이렇게 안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요거를 참 보길 잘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성경의 이해를 도와주는 보조 자료를 먼저 읽길 권하고 싶은데, 아 그러면 나는 보조 자료도 읽을 거고 성경도 읽을 거다 라고 하신다면은 제가 추천하는, 엠마오가 추천하는 성경 읽기 순서, 일단은 정말 러프하게 사사기. 사사기 읽을 때 와, 인간에게 답이 없구나를 느끼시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 읽으시면 좋아요. 혹은 더 짧게 간다면 요한일서 이렇게 두 권. 그래서 그 답 없는 인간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답을 주셨구나. 두 권만 읽는다면 이렇게 읽기를 권장드리고 싶고요. 여기다 조금 더 이제 디테일들을 추가할 수 있겠죠. 디테일들은 출애굽기, 구약에서는, 그 다음에 신약에서는 요한일서와 세트로 읽기 좋은, 좋은 요한복음. 조금 더 추가해 보자면은 창세기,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대략 요 정도 느낌으로 추가한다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게 제가 권장하는 성경 읽기 순서입니다. 성경은 내용이 어려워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권하는 게 아까 얘기했던 그 성경 보조자료 혹은 보조 영상, 보조 강의를 먼저 읽어보, 먼저 접하시라고 권하고 싶고, 그 다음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어떤 번역의 문제 때문이라고 한다면은 그 번역을 도와줄 수 있는 새 번역 성경, 공동 번역, 혹은 요즘에 한창 나온 새 한글 성경, 요런 버전으로 읽으시면요, 그 읽기가 훨씬 편하실 겁니다. 훨씬. 아, 제가 사과머리를 하고서 방송하는 게 오랜만이군요. 아, 그래서 되게 어색해 하시는구나.